안녕하세요. 내 입술 따뜻한 립처럼 내 딸입니다. 어, 갈라게임즈 노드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어, 대부분의 노드 운영자들은 아마 대부분 업데이트를 하셨겠지만 어, 아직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고, 저도 한 이틀 전에 이 소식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틀 전에 이제 업데이트를 했는데 어, 갈라게임즈에서 노드가 이제 좀 보안 업데이트를 했더라고요. 보안 업데이트를 해서 이 노드가 어, 이십이 년 일월 삼일까지 어, 최신 노드로 업데이트를 해야지 보상을 계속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이 소식을 몰라셨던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소식 접하시고 노드를 업데이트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막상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니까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버벅댔는데, 그래서 제가 업데이트 하는 방법까지 좀 자세하게 알려드린 다음에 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메일 꼭 한번 읽어보세요. 네, 이렇게 좋은 정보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운영하고 있는 노드가 어떻게, 갈라게임즈 생태계가 어떻게 확장되고 있는지 어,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노드 업데이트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라게임즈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로그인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이 나오고 이 프로필 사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소셜 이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주시고 노드 정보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어, 맥북을 쓰고 있어가지고 네, 맥북에서 맥에서 다운로드 하기가 메인 화면으로 나와 있는데, 아마 윈도우 컴퓨터를 이용하시는 분들, 윈도우 노트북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윈도우가 어, 제일 큰 화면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다운로드 하셔서 어, 설치하시면 되고요. 다 설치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갈라게임즈 노드가 실행이 되고 authorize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권한 승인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장치 확인을 해요. 그래서 내 계정에 표시된 코드가 이게 맞는지 확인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로그인 참여, 화면이 뜨고 여러분들이 설정해 놓은 어, 이 아이디, 이메일 주소랑 비밀번호 누르고 이제 로봇이 아닙니다. 이거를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주셔서 네, 로그인 하시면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다고 하고 장치가 연결되었다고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노드로 다시 돌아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노드 화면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노드 화면이 바뀌었고 이제 뭐 사이클 주기 시간, 그리고 노드, 어, 보상받을 수 있는, 음, 달성률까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 어, workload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여러 가지가 더 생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눌러보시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갈라게임 생태계가 굉장히 많이 확장되고 있고 되게 이 갈라게임즈를 통해서 어, 돈을 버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저도 아직 이런 거를 잘 활용할 줄 몰라서 그냥 저는 그냥 우직하게 채굴만 하고 있는데, 음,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어, 갈라게임즈 커뮤니티 이런 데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뭐 엔에프티도 많이 받으시고 어, 활용도 하셔서 어, 많은 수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갈라게, 갈라코인이 또 뭐 플레어 네트워크에도 활용이 되고 여러모로 활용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더 기대가 되고 여러분들 갈라게임이 어떻게, 어, 확-, 확장해 가고 성장해 가는지 지켜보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정말 간단한 소식이지만 그래도 갈라게임즈를 이용하고 노더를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뭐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뷰처럼 내 딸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겠습니다. 아, 그리고 노드를 업데이트 하시면 이 Progress Towards Goal 이게 영 퍼센트로 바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섯 시간 주기 맞추셔서, 어, 업데이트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오전 아홉 시 이후에, 어, 업데이트 하시면은 뭐 하루 주기가 여섯 시간 충분히 되니까 그 낮 시간에 업데이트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새벽 세 시 전에, 새벽 세 시 전에 업데이트를 하셔야지 그날, 어, 보상 주, 보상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어, 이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제 진짜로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뷰처럼 내때렸습니다. 감사합니다.